봄이라는데 공기가 아직 겨울을 붙잡고 있었다. 영덕 강구항. 흐린 하늘 아래로 갈매기가 낮게 울고 비에 젖은 횟집 간판들이 축 늘어져 있었다. 서울 송파에서 내려온 윤자는 고속버스 창에 이마를 대고 있었다. 창문에 비친 자기 얼굴은 생각보다 몇 년은 더 늙어 보였다.
이게 나야?
남편이 심근경색으로 쓰러진 지 사 년. 흰 천에 가려진 얼굴을 마지막으로 보고 그 뒤로 매일 아침 남편 사진 앞에 물 한 잔 올리고 학교 급식실에서 하루를 보내고 저녁엔 티비 소리만 켜놓은 채 밥을 씹었다. 딸 하리는 스물넷. 과외 알바 세 군데를 뛰며 일주일에 한 번 올까 말까.
엄마도 나처럼 좀 나가요. 사람도 좀 만나고. 제발 집에만 있지 말고.
말처럼 그랬지만 정말 시간은 딸보다 윤자가 더 많았다. 가장 바쁜 건 생각이었다. 남편 없는 밥상, 남편 없는 거실, 남편 없는 침대. 사 년이면 적응이 될 줄 알았다. 그런데 익숙해진 건 슬픔이 아니라 멍한 숨이었다. 겨울방학. 급식실도 쉬는 날 도저히 집에만 있으면 안 될 것 같아서 윤자는 충동적으로 표를 끊었다. 막혀있지 않은 바다를 보고 싶다. 그래서 여기까지 왔다. 영덕 강구항.
게스트하우스 여기 맞나요?
비를 맞으며 도착한 작은 삼 층짜리 건물. 간판은 낡았지만 창문 너머 노란 불빛이 따뜻했다. 윤자는 문을 밀고 들어갔다.
예약하신 윤자님이시죠?
거실에 앉아있던 주인이 머리를 긁적였다.
아, 이게 좀 죄송한데요. 오늘이 생각보다 만실이 돼버려가지고요.
불안한 멘트였다.
혹시 방이 없나요?
일 인실이 원래 있었는데 단체 손님이 꼬여서요. 대신 사 인 도미토리 방 비워져 있는데요. 이 층 침대 두 개. 이미 한 분이 계신데 남성분이세요. 침대는 따로따로고요. 도어락 있고 씨씨티비 있고 제가 바로 옆방이라 많이 불편하시면 취소 도와드릴게요. 대신 제가 할인은...
윤자는 잠시 입술을 깨물었다. 지금 시각, 비 낯선 동네, 다시 숙소 찾는 수고.
괜찮아요. 도미토리 쓰면 돼요.
주인의 어깨가 눈에 띄게 내려갔다.
아, 네. 감사합니다. 삼백이 호 비밀번호는?
계단을 올라 문을 열었다. 작은 방에 이 층 침대 두 개. 포근해 보이는 흰 이불. 창밖으로는 어두운 바다. 욕실 가는 문이 살짝 열려 있었다.
그때 철컥하고 문이 열리며 한 남자가 나왔다. 회색 티셔츠, 검은 트레이닝 바지, 수건으로 머리를 털고 있는 남자. 둘은 동시에 멈췄다.
아, 안녕하세요.
네.
그의 눈빛은 잠깐 놀랐다가 금방 예의 바른 표정이 됐다.
혹시 같이 쓰신다고 들은 그분이신가 봐요. 제가 다른 방 알아볼까 했는데 주인님이 괜찮다고 하셔서.
목소리는 낮고 담담했다.
괜찮아요. 제가 괜찮다고 했어요.
남자는 짧게 고개를 숙였다.
진우라고 합니다. 그냥 조용히 있을게요.
진우. 낯선 이름. 낯선 사람. 윤자는 이 층 침대로 올라가기 전에 잠깐 그의 손을 봤다. 굳은 살, 자잘한 상처들, 타일 먼지 같은 게 끼어있는 일하는 사람의 손.
짐 풀고 천천히 쉬세요.
그는 더 말을 붙이지 않고 침대 아래쪽에 앉아 가방을 정리했다. 창문 너머로 파도 소리와 비가 엉켜 들려왔다. 짐을 대충 풀고 윤자는 십 분쯤 멍하니 누워있다가 일어났다.
밥이라도 먹어야지.
문을 열고 나가려는데 계단 아래에서 주인 아저씨가 말했다.
저기 남자분은 벌써 나가셨어요. 바다 쪽으로.
비 내리는 바다. 우산을 빌려나가 보니 게스트하우스 바로 옆 방파제 끝에 누군가 앉아 있었다. 낚싯대를 던져놨지만 줄은 축 늘어져 있고 고개는 숙여져 있었다. 가까이 가니 진우였다. 윤자는 잠시 망설이다가 괜히 물었다.
왜 안 잡으세요?
진우가 천천히 고개를 들었다. 그녀를 보더니 피식 웃었다.
네.
낚싯대만 세워놓고 고기는 안 잡으시길래요.
진우는 바다를 한번 보고 다시 그녀를 봤다.
그냥요. 가끔은 뭔가 해야지 하는 거 말고 그냥 이렇게 앉아있는 게 더 좋아서요.
대답이 이상하게 마음에 박혔다.
그래도 뭐라도 물리면 좋잖아요.
오늘은 안 물어도 됩니다.
그 말투가 이상하게 쓸쓸해서 윤자는 옆에 서서 바다를 봤다. 멀리서 배 한 척이 불빛을 끌고 움직이고 있었다.
혹시 저녁 드셨어요?
진우가 물었다.
아직요.
저도 아직인데 혹시 같이 가실래요? 곤란하시면 혼자 가고요.
거절해도 되는 제안이었는데 입이 먼저 움직였다.
같이 가요. 여기 아는 데도 없어서.
잘 됐네요.
진우는 낚싯대를 접으며 웃었다. 그 웃음이 괜찮았다. 항구 끝에 자리 잡은 허름한 횟집 하나. 플라스틱 의자, 네온 사인. 천장에 빗물이 떨어져 양동이가 받쳐져 있었다.
사장님, 모둠회 중짜랑 매운탕이랑 소주 하나 주세요.
윤자가 손사래를 쳤다.
저 술 잘 못해요.
그럼 제가. 윤자님은 한두 잔만.
윤자님은 빼요. 그냥 윤자예요.
그럼 전 진우고요.
유리창에는 빗방울이 쉴 새 없이 부딪혔다. 밖은 거센 비, 안은 노란 불빛.
어디서 오셨어요?
송파요. 학교 급식 조리사예요.
아, 그럼 방학이시겠네.
네. 애들도 없고 밥 해줄 사람도 없고 그래서요.
진우가 잔을 들었다.
저는 마포 쪽 살아요. 타일 붙이는 일하고요. 요즘은 조금 쉬는 중이고.
쉬는 거예요? 일 없는 거예요?
진우가 웃었다.
솔직하시네요. 일이 없는 겁니다.
소주가 한 잔 채워졌다. 그는 먼저 마시고 말했다.
결혼하셨어요?
했었죠. 남편은 네 해 전에 갔어요.
그녀는 담담하게 말했다. 이젠 울지 않고 말할 수 있었다. 그게 더 서글펐다.
죄송합니다. 제가 또 괜히.
괜찮아요. 이상하게 오늘은 말하고 싶네요.
저는 다섯 해 전에 이혼했어요. 일도 불안정하고 술도 좀 했고 사람을 지치게 했던 것 같아요. 애는 전처 쪽에 있고요. 가끔 보면 저를 아빠 대신 이름 부르더라고요. 처음엔 서운했는데 이젠 그럴만하다고 생각해요.
그는 허탈하게 웃었지만 눈빛은 조용히 젖어 있었다.
둘 다 혼자인 거네요.
그러게요. 여기까지 와서 회 먹는 것도 둘 다 혼자.
잠시 말이 끊겼다. 매운탕이 보글보글 끓었다. 빗소리가 더 커졌다. 진우가 잔을 채우며 말했다.
그래도 오늘은 혼자가 아니네요.
잔이 부딪혔다. 그 말이 생각보다 오래 마음에 남았다. 횟집 문을 나서니 비는 더 세게 쏟아졌다.
우산 가져오셨죠?
게스트하우스에 두고 왔어요.
같이 쓰죠.
진우가 우산을 들어 올렸다. 두 사람이 들어가니 어깨와 어깨가 거의 붙었다. 비냄새, 바다 냄새, 소독약 같은 그의 샴푸 냄새. 우산 위로 쏟아지는 빗소리가 이상하게 안락했다.
오랜만에 누구랑 이렇게 바싹 붙어 걸어보네요.
윤자가 중얼거리자 진우가 살짝 웃었다.
저도요.
게스트하우스 복도 조명이 약하게 깜빡였다. 문 앞에서 둘은 동시에 멈췄다.
먼저 들어가세요.
아니요, 같이 들어가요. 어차피 같은 방인데.
문을 열고 들어가니 창문을 두들기는 비, 그리고 노란 형광등. 진우가 말없이 수건을 건넸다.
머리 먼저 닦으세요. 감기 걸려요.
고마워요.
수건이 이마를 스칠 때 문득 네해 전 장례식 날 젖어있던 머리칼이 떠올랐다.
그때는 누구도 이렇게 말해주지 않았다. 진우가 웃으며 말했다.
샤워 먼저 하실래요?
진호 씨 하세요.
캡슐 커피 기계 있던데 샤워 끝나면 한 잔 드릴게요.
여기 그런 것도 있어요?
제가 아까 봤습니다. 이런 데는 꼭 그런 거 있더라고요.
그 톤이 이상하게 익숙하고 편했다. 그가 욕실 문을 닫는 순간까지 윤자는 자기 손등을 보고 있었다.
나 지금 뭘 기대하는 거지?
샤워 소리가 멈추고 진우가 젖은 머리로 나왔을 때였다. 딱! 방 안불이 나갔다.
어?
정전인가 보네. 비가 많이 오긴 했어요.
복도에서 주인 목소리가 들렸다.
삼백이 호, 삼백삼 호 촛불 드릴게요.
작은 초 하나가 방 안에 들어왔다. 촛불이 켜지는 순간 방 안이 은은한 주황빛으로 물들었다. 진우가 웃었다.
이거 분위기 있네요.
정말 영화 같네.
윤자는 농담처럼 말했지만 가슴이 뛰었다. 촛불 불빛 아래 젖은 머리, 흰 티셔츠, 굳은 살 박인 손. 진우가 작은 테이블 위에 초를 두고 커피를 마셨다.
이야, 이게 진짜 맛있네.
이런데 혼자 많이 다니셨어요?
예전엔 낚시 겸 자주 왔죠. 요즘은 그냥 조용히 있는 법을 배우려고요.
커피 향이 퍼졌다.
윤자 씨는요? 왜 오셨어요? 진짜 이유.
피할 수 없는 질문이었다.
그냥 답답해서요.
일 때문이에요?
일, 집, 딸, 남편 사진, 명절, 제사. 다 남편 이야기인데 남편이 없는 집이잖아요. 사 년 동안 똑같았어요. 아침에 일어나면 내가 살아있는지 모르겠는 거.
촛불이 살짝 떨렸다.
그래서 생각했어요. 이러다 그냥 숨만 쉬다가 끝나겠다.
그녀는 고개를 들었다.
그래서 나온 거예요. 한 번쯤은 나도 내 기분대로 숨 쉬고 싶어서.
진우는 잠시 말이 없었다.
저도요. 저도 그런 거예요.
그의 목소리가 낮아졌다.
일 없어서 불안하고 집에 가면 불 끄고 누워있는 시간이 길어지고 가끔은 숨 쉬는 것도 귀찮아지더라고요. 그래서 바다라도 보자, 낚시라도 하는 척 해보자, 그러고 내려온 거예요.
윤자는 촛불을 봤다. 너무 가까이 가면 뜨겁고 너무 멀어지면 꺼질 것 같은 불꽃. 그때 바람이 스며들어 불꽃이 흔들렸다. 진우가 반사적으로 손을 가져가 불을 가렸다. 윤자도 동시에 손을 뻗었다. 두 손이 촛불 위에서 포개졌다. 순간 아무 말도 없었다.
손 차네요.
진우가 먼저 말했다.
진호 씨는 뜨겁네.
이래서 그래요. 이래 보여도 사람 만진 지는 오래됐는데.
말끝이 조금 지독했다. 그가 손을 빼려는데 윤자가 잡았다.
이번엔 그녀가 놓지 않았다. 촛불이 다시 고요해졌다.
윤자 씨.
네.
이렇게 손잡고 있는 거 별로 안 이상했으면 좋겠어요.
숨이 걸린 곳에서 튀어나온 말 같았다. 윤자는 촛불 위에서 엮인 손을 내려다봤다. 네 해 동안 아무도 이렇게 손을 잡아준 적이 없었다.
이상하긴 한데요.
그럼 뗄까요?
싫다고 하면 이상하죠.
둘 다 웃었지만 손은 그대로였다. 진우가 천천히 손가락을 움직였다. 그의 엄지가 그녀 손등을 부드럽게 쓸고 지나갔다. 작은 움직임인데 윤자의 심장이 크게 반응했다.
이러면 안 되는데.
머리가 말했다. 하지만 네 해 동안 굳어있던 몸이 다른 대답을 내놓고 있었다.
진우 씨.
네.
이렇게까지 해도 돼요?
싫으세요?
진우의 시선이 흔들렸다. 욕심보다는 확인하는 눈. 윤자는 조금 늦게 고개를 저었다.
싫진 않아요.
그 말이 허락이 되는 순간 거리가 짧아졌다. 진우가 천천히 다가왔다. 촛불 불빛이 그의 눈동자에 흔들렸다. 입술이 닿기 직전 그는 마지막으로 물었다.
키스해도 될까요?
그렇게까지 묻는 사람이 있다는 게 이상했다. 대답 대신 윤자는 눈을 감았다. 그리고 키스. 처음엔 가볍게. 하지만 오래 참은 사람들처럼 금방 깊어졌다. 빗소리, 파도소리, 촛불 타는 소리 사이로 숨이 섞였다. 그가 살짝 멀어지려는 순간 이번엔 윤자가 그를 붙잡았다.
가지 마요.
그 한마디에 진우의 손이 그녀의 등을 감쌌다. 그 품 안은 따뜻했다. 네 해 동안 잊고 있던 체온이었다. 그들은 침대 가장자리에 앉은 채 한동안 아무 말 없이 껴안고 있었다. 입술이 다시 겹치고 손이 어깨를, 등허리를 조심스럽게 더듬었다. 과하지 않게. 하지만 숨이 막히게. 촛불이 더 낮아졌다.
윤자 씨.
응.
그냥 안아만 드릴까요?
웃음이 났다. 이런 밤에 이런 질문.
그건 너무 아쉽잖아요.
그녀가 먼저 말했다. 본인이 놀랄 만큼 솔직하게. 진우의 눈이 살짝 커졌다가 부드럽게 풀렸다.
정말 괜찮으세요?
오늘만은 네.
오늘만은이라는 말에 모든 게 들어있었다. 남편에 대한 미안함, 혼자인 내 해에 대한 보상, 여자로 살았던 시간의 마지막 자락, 그리고 다시 시작할 수 있을지도 모른다는 아주 얇은 희망. 촛불이 꺼지기 직전 방 안은 어둠에 잠겼다.
직접적인 말은 필요 없었다. 어둠 속에서 그의 손이 그녀의 떨림을 더듬고 그녀의 숨이 그의 망설임을 끌어안았다. 옷이 하나 둘 바닥으로 스치는 소리, 살과 살이 닿는 감각. 숨이 더 가까워지고 복도에서 들리던 다른 방의 작은 웃음소리까지 멀어졌다. 윤자는 오래 잊고 있던 느낌 하나를 떠올렸다.
살아있다.
내 해만에 드는 생각이었다. 그 밤 그들은 서로를 잔인하게도 부드럽게 안았다. 서로를 위로하려는 사람들처럼 그러면서도 솔직하게 서로를 원했다. 절정의 순간은 말로 옮기지 않았다. 다만 세상의 소리가 잠시 멈추고 두 사람의 심장만 동시에 크게 내리치는 감각으로 대신했다. 눈을 떴을 때 창밖이 옅게 밝아지고 있었다. 진우는 창가 의자에 앉아 바다를 보고 있었다. 윤자가 몸을 일으키자 그는 조용히 돌아봤다.
깨우려다가 그냥 두었어요.
몇 시예요?
여섯 시 좀 넘었어요.
윤자는 이불을 끌어올리며 웃었다.
어색하네요.
네. 많이요.
둘은 동시에 웃었다.
후회하세요?
진우가 물었다.
아니요. 진호 씨는요?
저도요. 오히려 너무 오랜만이라 꿈 같아요.
잠시 침묵. 진우가 말했다.
우리 내일 모른 척 할 수도 있어요. 그냥 바다에서의 실수였다 치고. 근데 혹시,
그는 숨을 고르고 솔직하게 말했다.
혹시 정말로 밥 한 번 더 먹어볼래요? 서울 올라가면.
가볍지 않았다. 싸구려 멘트도 아니었다. 윤자는 그 얼굴을 잠깐 바라봤다. 탕비실 커피향 같은 생활 냄새 나는 남자. 자기 인생도 버거운 사람인데 그래도 혼자보단 함께를 떠올린 사람.
진호 씨.
네.
실수 아니었으면 좋겠어요.
그럼 번호 주세요.
그녀는 핸드폰을 꺼냈다. 서로의 번호가 화면에 찍혔다. 아주 작지만 분명한 흔적. 진우는 먼저 체크아웃해야 했다. 강릉 쪽 현장에서 약속이 있어 팀원들을 만나야 한다고 했다. 로비 앞.
몸 조심하세요.
윤자 씨도요. 서울 올라가시면 문자 한 통 주세요. 도착했다고.
네.
그는 잠시 망설이다가 사람들 없는 틈에 살짝 안아줬다. 그 품이 전날 밤보다 짧고 조심스러웠다.
어제 일 저만 기억하는 거 아니었으면 좋겠어요.
함께 기억해요. 비 오는 바다, 이상한 게스트하우스, 그리고.
말끝을 흐리자 진우가 대신 마무리했다.
그리고 살아있다는 느낌.
진우의 차가 출발했고 윤자는 손을 흔들었다.
멀어지는 승용차에서 멀리까지 손을 들어 보이는 진우. 비는 그쳤다. 바다는 잔잔했다. 게스트하우스로 돌아와 침대 위 가방을 정리하다 베개 옆에 접힌 종이 한 장을 발견했다.
비 오는 날 혼자 숨 막히면 다시 바다로 오세요. 그때도 제가 혼자라면 이번에는 먼저 잡을게요. 진우.
윤자는 한참 동안 그 쪽지를 쥐고 앉아 있었다. 서울로 돌아오는 고속버스 안. 라디오에서 트로트 한 곡이 흘렀다.
비 오는 날엔 자꾸만 그 사람이 떠오르죠.
윤자는 창에 비친 자기 얼굴을 다시 봤다. 아침에 떠날 때와는 조금 달랐다. 텅 비어 있던 눈빛이 조금 또렷해졌다. 핸드폰 화면에 새 메시지가 떴다. 진우.
무사히 출발하셨어요?
윤자는 웃으면서 답장을 쳤다.
네, 가는 중이에요. 어제 커피 맛은 생각보다 오래 가네요.
곧 답장이 왔다.
그럼 잘 됐다. 다음엔 서울 커피 내릴게요. 약속이니까.
버스는 서울로 달렸다. 인생은 여전히 복잡하고 내일도 급식실에 출근해야 하고 딸은 여전히 바쁘고 진우와의 사이는 아직 이름 붙이기 어렵다. 하지만 하나만은 확실했다. 어젯밤 비 오는 바다와 낯선 남자와의 하룻밤은 단지 욕정이 아니라 나는 아직 살아있다는 걸 잊고 있던 한 여자의 심장을 조용히 다시 켜준 사건이었다. 언젠가 정말 비가 많이 오는 날 윤자는 다시 바다를 찾아갈지도 모른다. 그때 그 사람이 거기 있을지 이미 다른 삶을 살고 있을지 모른다. 중요한 건 이제 그녀는 안다. 사별한 사람도 버려진 사람도 마흔이 넘은 사람도 여전히 누군가를 끌어안고 싶어 할 수 있고 누군가에게 안기고 싶어 할 수 있다는 것. 그 욕망이 부끄러운 게 아니라 살아있다는 증거라는 걸. 인생극장은 당신의 이야기입니다. 누군가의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에도 여전히 남아있는 심장과 숨, 그 뜨거운 순간들을 기억합니다. 마음에 남았다면 다음 이야기까지 같이 갑시다.